한국요괴 시리즈. 한국요괴 대표를 뽑으라면 저는 제일 먼저 떠오른 게 구미호였는데요. 구미호는 실제로 많은 드라마, 웹툰, 소설에서 많이 다루어졌으며 게임에서도 등장할 만큼 인기가 매우 높은 요괴입니다. 구미호는 고리가 아홉 개가 달린 흰색 여우 요괴 라고 알려져 있지만 영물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푸른색 불을 다룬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제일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둔갑술입니다. 둔갑 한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이어서 수많은 남성을 홀렸다고 전해집니다.
혹시 다리를 만드는 요괴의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요괴는 바로 도깨비 길달이라는 요괴입니다. 길달은 누군가의 명령에 의해 다리를 만들게 되었는데 도깨비들의 왕 비영량의 명령에 따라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길달은 특별한 능력을 한 가지 가지고 있는데 귀신에게 명령을 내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이용해 다리를 하루 만에 완성하였지만 일이 끝나자마자 다른 일을 끝없이 맡게 되었는데 결국 일에 지친 길달은 동물로 변신해 숲으로 도망가게 되었지만 길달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은 비영량은 결국 자신을 따르는 도깨비들을 풀어 길달을 죽음으로 몰았습니다. 이 사건이 퍼지면서 도깨비들은 비영량에게 다시는 까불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도깨비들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혹시 변신 능력이 생긴다면 무엇으로 변신하시겠습니까? 여기 요괴라기에는 애매하지만 변신 능력이 있는 노인이 있습니다. 이름은 노옹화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왕위를 가리는 변신 대회에서 하백을 이길 정도로 뛰어나고 신라 김유신과 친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김유신이 찾아왔을 때는 갑자기 무서운 범으로 변신하고 닭으로 변신한 후 매로 변신하고 마지막에는 개로 변신해 밖으로 도망쳤다고 합니다. 그는 과연 어떤 모습이 진짜였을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